하기 전에 문을 열고 한번 볼게요.
자, 이번에 두 번째 차량입니다, 여러분들. 두 번째 차량. 굉장히 에스에프의, 에스에프 영화에서 나올 법한 차량이고요.
음.
자, 뒤에, 오, 뒤에 이게 혹시 마티니 부스터인가요?
뭐요?
뭐 트렁크에 부스터가 있네요.
요거는 소화기 같은데요?
소화기요? 이게 차량이 불탈 수도 있다는 건가? 자, 일단은 안에 내부 한번 보죠. 안에 내부. 자, 이런 식으로 마킹 달려 있고요.
왜 이러지 이거?
오, 요, 여기 약간, 오, 약간 뭐 안에 부스터를 이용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이 약간 부스터를 사용했을 때 더 빨라지는 차량일 수도 있고, 뭐 안에 뭐 내부는 의자 딱딱해서 어, 엉덩이 아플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스틱이나 이런 뭐 그런 부분은 뭐 딱히 볼 게 없네요. 자, 그 다음, 와, 앞쪽에는 예비용 타이어가 이렇게 자 있고요.
앞쪽에는
자, 일단은 마티님 말대로 개조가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자, 개조를 한번 해보도록 해보, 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이름은 오셀럿 스윙어 스포츠 클래식이고요.
다시 타보실래요? 문 안 닫혀서.
네. 자, 차량 가격은 얼마나 되죠, 마티님?
이 차량 가격이
요, 은근 멋있단 말이야. 쇼.
오세, 어, 스윙어 구십구만, 아, 구십만 구천 달러네요.
구십만 구천 달러. 야, 아까 신차 그 첫 번째 리뷰했던 것보다 조금 비싼 건가요?
네.
오, 비싼 값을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얘는
일단 차량 개조삽으로 가죠.
되게 낮아요.
어, 일단 차체 자체가 낮네.
엄청 낮아요.
서스펜션 자체가 되게 낮네요.
그리고 부드럽게 나갑니다.
오,
헛바퀴 돌림 없이 쭉 나가고 얘가 상당히 빨라요.
오, 그러네요. 와, 이야, 일단은 헛바퀴가 안 돌기 때문에 스타트에서 굉장히 어, 좋은 선점을 가질 것 같고, 속도가 지금 굉장히 빠르거든요. 지금 지가 지가 주체를 못해요, 차량이. <laughs>
스포츠 클래식인데 이 정도입니다.
이야, 마틴님이 아마 지금 파란색 머리를 하고 계신데 요 근래에 로그인 문제 때문에 굉장히 소가리를 많이 했거든요. 저와는 달리.
십일 일 동안 제가 고생을 했어요.
와, 자, 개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조는 뭐 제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마틴님이 원하는 대로 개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오, 엔진 필터를 변경할 수 있네요.
어, 엔진 필터 변경. 야, 위에 어, 빨간색이 낫지 않나요? 아,
어, 근데, 에, 레벨에 걸려요.
아, 레벨에 걸리다니 정말 안타깝군요.
하지만 밸브 커버는 빨간색으로.
오, 야, 괜찮은데? 안에 눈이 굉장히 큽니다. 그 뒤에 약간 그 곡선, 약간, 아, 곡선이 되게 아름다운데? 그리고 뭐냐면 뒤에가 약간 조금 허접스러운 게 조금 없지 않아 보여요. 왜냐면 그 뒤에 있는 등이 너무 작아.
<laughs> 그릴도 바꿀 수 있네. 크롬 수평 그릴.
와, 그릴 자체는 약간 앞에 약간 그런 페라리 약간 느리, 느낌도 약간 나고요.
<clears throat> 아, 이러면 약간 멋이 떨어진다.
<laughs> 눈, 눈 안 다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눈 다니까 뭔가 약간 개구리 왕눈이 같은데.
<clears throat> 자, 헤드라이트.
자, 위에. 오, 저건 뭐죠?
음흠. 고정하는 것 같은데요.
음,
조명은 헤드라이트, 제논 헤드라이트로 해주고 상징이 또 있네요.
어, 상징. 여, 어?
근데 얘, 얘 좀 개 같지 않나요? 그, 그 뭐지?
음, 어떤 거요?
레이싱 카 애니메이션이 그 카 주인공.
어, 그것도 그렇고, 저 혹시 그 금붕어 중에 검은색 금붕어 아세요?
검은색 금붕어요.
검은색 금붕어, 그 눈깔, 눈, 눈 이게 양쪽으로 이렇게 불룩하게 튀어나온 그 친구 있잖아요.
아, 그거, 그거.
맞죠, 맞죠?
<laughs> 알아요.
<laughs> 약간 그 친구도 좀 닮았네요. 그러니까 앙증 맞아요. 굉장히 귀엽게 생겼습니다.
오, 이쁘다. 오, 오!
야! 오, 이거 이쁜데요?
여왕님과, 이게 이름이 여왕님과 나라를 위해서인데 무료예요. 음.
오, 이거 약간 영국 스타일로 가는 건가요, 이번에?
딴 것보다 이게 제일 예쁘네.
오, 어, 인정합니다. 야, <laughs> 이쁘다, 뒤에. 어, 괜찮은데요?
서스펜션 쫙, 와, 서스펜션 그냥 더 내려가네.
여왕님과 나라를, 야, 서스펜션이 그, 안, 안 그래도 낮은데 더 내려가는, 와, 완전히 납작해졌죠, 지금. 이러면, 아까 빠른 속도로 갔을 때 약간 차량이 들어, 들었다 놨다 그런 느낌이 약간 좀 더 줄어드는, 있겠네요.
뭐야, 나 왜 안 돼? 음.
약간 좀 안정성이 보장이 되겠네요.
어?
와, 뒤에 입김 나는 거 봐. 진짜 달리고 싶어서 안 달란 차 같아, 같네요, 여러분들.
뭐야, 방금 뭐였지? 방금 처리, 처리 중 계속 뜨면서 서버와 연결할 수 없다고 말을 했었는데.
야, 옆라인. 아직까지 우리 마티님이 락스타에서 마티님을 되게 싫어한다는 게 느껴지네요.
<laughs>
게임을 실행을 하면서도 <laughs> 오류가 나온다는, 끝까지 어떻게든 마티님의 멘탈을 자, 버리게 만드는 우리 락스타. 자, 서스펜션 자체가 더 내려오니까 진짜 거의 땅에 붙어 다니는데요.
아, 땅깨비, 땅깨비 느낌. 아, 이렇게 검은색으로 해주고.
이거 진짜 엉덩이 다 쓸릴 것 같아요.
<laughs>
야, 이쁘고요.
형상은 방탄 타이어. 타이어 연기는 패트리어트 타이어가 없네?
창문은 리무진, 어, 옆에 있었네요? 음.
어, 자, 뭐야, 창문이 옆에 있었어? 저도 없다고 생각했는데 있었네?
너무 투명했는데?
오.
<laughs> 너무 투명했는데?
<laughs> 자, 일단 개조가 완성된 상태고요. 야, 일단은 제가 한번 먼저 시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완전 땅깨비인데? 이거, 어, 근데 너무 예쁘다.
야, 진짜 이쁘다. 자,
너무 조금 조금해서 장난감 같아. <laughs>
그러니까요. 시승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셀럿 스윙어. 자, Let's go. 아, 이게 그런 단점이 있네요. 타이어가 안 굴러가서 스타트는 좋은 대신에 보세요, 여러분들. 약간 추진력에서 좀 딸리는 그런 느낌이 있네요. 자, 한번 지속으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후반, 후반에서는 아주 빠른 스피드를 자랑하는.
이야! 확실히 들락날락거리는 게 아직 없어지긴 했어요. 이야, 엄청 빨라! 오! 아! 이야, 엄청 빨라서 주체가 안 되는데요, 여러분들.
음.
야, 이번에는 제가 한번 조수석에 타서 스피드를 한번 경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칭도 한번 바꿔드리고요. 자, 일단 일 인칭입니다. 요, 좋아, 좋아. 그 다음, 약간, 야, 진짜 땅에 붙어 다니네. 이야, 정말 멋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야,
어, 어, 눈에 뭐 들어갔어.
이야, 멋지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코너링이,
이야,
코너링은 약간 그거 같아요.
네. 영국 국기가 <laughs> 달리고 있어. <laughs> 위에서 보니까 귀엽네.
코너링은 약간 긴가민가 한데?
아, 코너링이 약간 좀 부-, 안 그래도 아까 제가 드리프트를 했을 때 약간 코너링이 부족한 느낌이 좀 있긴 있더라고요.
예, 조금 넓게 도는 느낌이 있고.
음, 와, 차량이 낮으니까 뭔가 귀엽긴 한데 실제적으로 이런 차를 몰면 아마 서스펜션 수리비가 <laughs> 아마 굉장히 여러분들 많이 나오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음. 앞범 어디 뭐 잘못 가다가 이런 데 딱 부딪히면은, 이런 데 딱 부딪히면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방지턱을, 그렇죠. 방지턱 절대 넘을 수 없고요. 아, 탁탁탁. 네, 서스펜션 수리비 천만 원 청구되었습니다.
<laughs>
자, 일단은 이번 차량, 두 번째 차량 리뷰도 여기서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차량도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